안녕하세요, 체어맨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좀 궁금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휠체어가 이제 우리나라에 들어와서 저희 사무실에 오게 되면 어떤 모습으로 오는지, 그러면 패킹은 어떻게 되어 있고, 그럼 이제 어떻게 이제 순서대로 개봉을 해서 어떻게 세팅을 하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을 좀 드려보려고 해요. 일단은 이 상태로 비행기 타고 스웨덴에서 이 상태로 오고요. 이 상태에서 이제 저희 사무실로 DHL 통해서 페덱스구나. 페덱스 통해서 옵니다. 페덱스 통해서 오면 요 상태로 오고, 이 상태에서 이제 박스를 깔 거예요. 여러분들은 휠체어를 주문하시게 되면은 이게 다 한꺼번에 오는 거라고 생각하는데, 저희는 주문할 때 이 부품 하나하나도 다 컨택을 해서 주문을 넣어야 되고, 그 부품 하나하나가 다 비용이 들어가요. 그래서 브레이크를 하나 시키더라도 우리는 휠체어 시킬 때 브레이크까지도 주문을 해야 돼요. 근데 주문하지 않으면 안 오겠죠. 근데 그 비용은 다 별도인 거예요. 근데 그거를 소비자분들한테 일일이 다 얼마입니다, 얼마입니다 말씀을 드리게 되면 그 도둑놈이라고 할 거예요. 너무 금액이 막 이렇게 막 옵션 금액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패키지로 금액을 묶어 놓은 거고요. 이제 요 휠부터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자면, 요 휠은 지금 저희가 핸드림을 따로 주문을 안 했어요. 저희가 옵션으로 판매하고 있는 카보라이프라고 인체공학적으로 사람 손 모양으로 만들어 놓은 핸드림이 있는데, 그 핸드림을 장착을 할 거예요. 그래서 아예 주문할 때 핸드림을 주문을 하지 않았고, 여기 보시게 되면은 여기 스피너지라고 써져 있는 거 아마 보이실 겁니다. 스피너지. 예, 요 스피너지 휠은 판테라사에서 스피너지라는 그 휠을 만드는 회사하고 이제 계약이 돼 있어요. 계약이 돼 있어서 얘네한테만, 판테라에만 공급하는 스피너지 휠입니다. 이 굉장히 가벼운 휠이고요. 요거 제가 무게 얼마나 가는지를 한번 제가 보여드려 볼게요. 헐. 보이시죠?
굉장히 가볍죠? 딱 이렇게 하니까 1kg 나가네요. 요거 굉장히 가벼운 휠이에요. 일반 스피노즈보다 훨씬 가볍습니다. 근데 요거는 판테라에만 납품이 되는 거죠. 그리고 박스를 보시게 되면 비닐을 빼고 이런 포장 상태로 이렇게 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안전하게 오죠. 휠체어에 손상이 가지 않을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또 열어보시게 되면 여러분들 이제는 아시는 분들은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요거는 프레임 패드, 휠체어 조립할 때 나중에 여기다 장착을 할 예정이고요. 요거는 판테라 기본 공구 세트가 같이 와요. 이렇게 같이 오는데, 여기 열어보시면 이 친구를 손볼 때 필요한 모든 연장들이 여기 다 들어있어요. 네, 이 키트를 당연히 무상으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요거는 저희가 따로 부속을 주문한 건데, 요거 간략하게 소개를 좀 드려볼까요? 고가의 등받이들이 많이 있잖아요. 근데 이제 요런 경우는 요것도 이제 추가 옵션이기는 한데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요거를 웨지 스폰지라고 이름을 저희가 부르고 있는데, 이렇게 장착을 하게 되면 따로 어떤 등받이를 사용하지 않더라도 굉장히 편안하게 앉아 계실 수가 있죠. 몸통도 잡아주고 지지를 해주고, 요 가격이 굉장히 저렴하기 때문에 일반 등받이 쓰시는 것보다 이게 더 가성비는 더 좋다고 말씀드릴 수는 있어요. 그래서 요 X 모델, 이 모델은 X인데 X가 아니더라도 다른 모델에도 다 적용이 되기 때문에 충분히 쓰실 수가 있고, 요거는 저희가 따로 그냥 주문을 했던, 다른 휠체어에 장착하려고 주문을 했던 파츠인데요. 같이 넣어줘서 왔네요.
보호자 손잡이인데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휠체어에 이렇게 바뀌겠죠. 그럼 이제 뒤에서 밀어주는 겁니다. 근데 누르면 접혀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보호자가 안 밀어줄 때는 접어놓은 상태로 주행을 하다가 보호자가 필요하실 때는 이걸 딱 피면 밀어주실 수가 있는 거죠. 이것도 부속으로 저희가 따로 준비를 했었던 거라서 같이 이렇게 왔네요. 그리고 휠체어 자체는 굉장히 가볍습니다. 이거는 말도 안 되게 제가 이 휠체어 컨택한 이유가 보기에는 굉장히 크잖아요. 커서 좀 무겁고 무게감이 좀 있겠다 막 이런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굉장히 가벼워요. 이거는 제가 이거 전시장에서 물건 컨택할 때 이거 딱 처음에 들어보고 정말 깜짝 놀랐던 휠체어이기 때문에 전혀 힘을 들이지 않고 이렇게 들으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도. 그리고 지금 여기서 카본 사이드 가드가 빠져 있는데 그거는 저희가 따로 가공을 해서 장착을 할 예정이고, 네, 그렇게 이렇게 나와 있고, 요거 같은 경우는 판테라는 기본적으로 요 티타늄 발판이 제공이 되고요. 그리고 요 캐스터도 기본적으로 나오는 캐스터. 근데 요거를 저희가 패키지로 해서 알루미늄 와이드 캐스터로 전부 교환을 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온 휠체어를 바퀴를 끼기 전에 하나를 더 설명을 드릴게요. 이 X는 보셔서 아시겠지만 모든 소재가 다 풀 카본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풀 카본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만약에 바퀴가 장착이 되지 않은 상태에서 바닥에 내려놓으시게 되면은 카본 파이버 부분이 땅에 닿이게 되면 기스가 나거나 좀 상처나 흠집이 잘 생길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얘네들이 만들어 놓은 게 이 가드가 있어요. 가드가 총 3가지가 나오는데, 첫 번째 가드는 여기 바로 포크 옆에 요 부분에 있는 가드가 첫 번째 가드고요. 그리고 두 번째 가드는 요 camber가 두 번째 가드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가드는 요 뒤쪽에 보시게 되면 여기로 플라스틱 파츠가 있어요. 그래서 얘네들이 바퀴를 뺀 상태에서 예를 들어서 땅바닥에 내려놓는다. 그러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놨을 때 카본이 땅에 닿지 않죠. 그 파츠가 보호를 하고 있기 때문에 만약에 옆으로 내려놓는다고 하더라도 카본이 땅에 닿지 않습니다. 이 camber가 닿거나 이 아래쪽 표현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이 브라켓 부분이랑 그리고 아까 포크 옆에 보여드렸던 가드 부분.
네, 이렇게만 땅에 닿아 있기 때문에 전혀 손상 없이 쓰실 수가 있는 거고요. 죄송합니다. 갑자기 손님이 오셔서 잠깐 얘기를 좀 하느라고 영상을 잠깐 끊었었어요. 그래서 끊고 지금 다시 찍는 건데, 마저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 이 휠체어가 카본 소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가장 가벼운 휠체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이 가벼운 휠체어가 몇 킬로 정도 나가는지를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오늘따라 카메라가 있어서 그런가? 이 상태에서 그대로 들 겁니다. 들면 5.4 정도 나와요, 키로수가. 근데 여러분 아셔야 될 게, 바퀴를 지금 단 채로 무게를 잰 거예요. 바퀴를 장착한 채로. 이 바퀴를 분리하게 되면 박스형 휠체어 특징이 차에 실거할 때 바퀴 분리해서 실으실 거예요. 근데 바퀴를 분리하시게 되면 훨씬 더 휠체어는 가벼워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성분이나 아무리 근력이 좀 떨어지시는 장애인분이라고 하더라도 손쉽게 휠체어를 들어 올릴 수 있죠. 본체 무게만 하시게 되면은 한 5.4니까 이거 바퀴 하나에 1kg씩이었어요. 그러면 3.4kg 나오는 겁니다. 본체 하나만. 근데 여러분들 보시면은 이 휠체어가 좀 큰 사이즈예요. 여기 보면 39라고 나와 있죠. 대부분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타는 사이즈가 36 사이즈를 가장 많이 타시는데 얘보다 한 사이즈 작은 사이즈가 36이라는 거죠. 근데 36이 그럼 당연히 똑같은 스펙으로 봤을 땐 더 가볍겠죠. 근데 이게 3.9kg, 3.4kg가 나가잖아요, 몸체가. 그렇기 때문에 3kg 안으로 들어올 수도 있죠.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 휠체어를 시킬 때 요번에 조금 특징적인 게 있다고 하면 옵션으로 여러분들이 흔히 그동안 보지 못하셨을 만한 옵션들이 하나 있어요. 옵션을 소개하기 전에 잠깐. 브레이크를 잠그실 때 다른 휠체어는 한쪽 한쪽 이렇게 잠그시잖아요. 근데 얘는 하나만 잠궈도 이렇게 양쪽이 같이 잠긴다는 거. 네. 한번 풀었다가 다시 껴볼게요. 오른쪽만 잠가도 왼쪽이 같이 따라와서 잠기죠. 요거 의외로 굉장히 편해요. 사용하시다 보면 이거 진짜로 편한 옵션이어서, 얘네들은 이런 것들을 되게 잘 만들어 놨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이번에 또 소개시켜 드릴 거는 바로 프리휠이라는 제품입니다. 프리휠.
요것도 판테라에서 같이 지금 적용시켜서 판매는 하고 있는 거고요. 지금 요거 보시게 되면 어디다 쓰는 거지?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휠체어가 앞바퀴가 작아서 이렇게 타고 다니시다 보면은 어떤 앞에 돌이 걸리거나 해서 앞으로 전도가 되거나, 많이 걸리적거림이 많이 있을 수 있어요. 공원이나 뭐 이런 데 산책하시다 보면 길이 좀 험하죠. 그럴 때 이 프리휠을 여기다 장착을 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거 프리휠 끼실 때는 얘를 펼쳐놓고 끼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잠근 상태에서, 그리고 요 휠이 돌아가게 되면 이렇게 앞바퀴가 뜨죠. 이렇게 세팅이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제 휠체어 타시는 분이 좌우로 조정을 하시면 얘는 좌우로 이렇게 움직입니다. 요거 차에 한 대씩 싣고 다니면 굉장히 유용해요. 나중에 쓰실 때 컨트롤하기도 굉장히 쉽고 무게도 가볍고 충분히 편하게 쓰실 수가 있어요. 이 브라켓은 이 프리휠에 맞는 브라켓, 관련 브라켓 같이 온 거고요. 근데 이제 요거는 휠체어 기종에 따라서 이 발판 굴리는 각도를 사이즈를 다 조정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휠체어도 굉장히 특색이 있죠. 가볍고 카본 파이버 소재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럽고, 그리고 굴림성이 굉장히 좋아요. 그런데 이 프리휠 같은 경우를 장착하시게 되면 공원이나 어디 산책하시거나 다니실 때 너무 편하게 다니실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뭐 필요 없으신 분들은 안 하셔도 되는 거지만 필요하시다고 생각이 되는 부분들은 하셔도 되고, 그리고 혹시 그런 거 있죠. 이런 제품이 있다는 건 알고 계셔서 나중에 내가 필요하면 언제든지 구매도 하실 수 있는 거고, 만약에 필요하지 않으면 구매는 안 하셔도 되지만 이런 제품이 있다라는 것 정도는 다 알고 계셔서 내가 선택할 수 있는 폭이 좀 넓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그냥 급하게 그 휠체어가 이제 외국에서 들어오는 바람에 박스 언박싱 영상 하나 찍어봤는데요. 여러분들이 해외에서 오는 휠체어가 어떤 식으로 포장이 되고 어떻게 와서 국내에서 어떻게 유통이 되고 이런 것들을 좀 궁금해하실 것 같아서 이렇게 지금 해외에서 물건이 왔고, 그럼 나머지 부분들 뭐 이제 사이드 가드라든지 이런 것들 저희들이 이제 제작해서 장착하고 이제 이렇게 해서 고객한테 납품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고, 혹시 더 궁금하신 사항이나 뭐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거기에 맞춰서 성실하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